지금 대표님은 광고를 못 보게 설정을 해주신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대표님은 약간 그거에 대해서 부담 좀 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
근데 가입을 하자마자 마케팅 대행사 업체에서 영업 전화가 왔습니다.
지금 대표님 그거 안 보이시면은 F 눌러서 새로 고침 한 번만 눌러주세요.
네.
바로 가격 바로 왼쪽에 광고라고 붙어있는 글씨 안 보이실까요?
네.
지금 대표님은 광고를 못 보게 설정을 해주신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네, 지금 여기가 저희랑 같이 진행 중인 공개 샘플 업체인데요. 대표님이랑 저랑 같이 보고 있는 이 상품이 원래는 60페이지 밖에 있었어요. 우리가 프로모션 1년 동안 진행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노출이 되어 있었던 부분이고요. 월에 250 정도 순수익 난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. 크림월드를 당연히 좀 장기적으로도 운영하실 생각은 있으신 거죠?
아, 네네네.
저희 프로모션에 대한 설명은 어느 정도 해드렸는데요.
네.
저희 프로모션에 선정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한번 스토어를 좀 제대로 키워보실 욕심은 있으신 거죠?
네.
아, 네. 왜냐면 대표님 제가 원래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면은 대부분 대표님들은 뭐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신다거나 되게 좋아라들 하시는데 우리 대표님은 약간 그거에 대해서 부담 좀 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요거에 대해서 선정 욕심은 좀 있으신 거죠?
네.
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
이렇게 다 해주는데 혹시 매출에서 수수료 떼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많이 여쭤보세요.
네.
그래서 이거 확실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수수료 안 떼가고 추가 비용 따로 없으세요.
네.
혹시 대표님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?
아니요, 다 이해는 됐어요. 안녕하십니까. 제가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 오늘 이렇게 가입을 했거든요. 근데 가입을 하자마자 마케팅 대행사 업체에서 영업 전화가 왔습니다. 마케팅 중요하죠. 마케팅 중요합니다. 이걸 해야 돼 말아야 돼. 제가 의심이 많거든요. 근데 들어보니까는 업체에서도 이제 포트폴리오 만들기용으로 이제 성공 사례로 한번 키워보고자 하는 것 같고, 가격은 공짜인데 계정 뭐 연동하는 것만 돈 한 달에 8만원 들고 해야 돼 말아야 돼? 저는 극피라서 당장 결정을 못 하거든요. 이거는 일단 잠 안 올 때 생각해 보겠습니다. 누워서 눈 감고 한번 고민해 볼게요. 어쨌거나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 오픈을 했고요. 아니, 오픈을 한 게 아니라 계정을 만들었고요. 오늘 해야 될 일, 박스를 주문한다. 그리고 편지지 인쇄물 <laughs> 주문한다. 네, 이 정도로 판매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업체 직원분이 이제 뭐 쳐보라고 했을 때
바로 가격 바로 왼쪽에 광고라고 붙어있는 글씨 안 보이실까요?
네.
지금 대표님은 광고를 못 보게 설정해놓으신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.
광고 그 제품이 안 나온 이유가 광고 그거 블락 걸어놔가지고 안 나온 거였네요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애드블락을 컴퓨터에 깔아놨다면 나는 쓸데없는 돈을 쓰는 것이다. 아? 어? 아니? 그것까지는 아니고요. 아, 광고된 그거를 여기 회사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 했구나. 아, 그럼 상관없네요. 죄송합니다. 오해했습니다. 8개 2,550원. 왜 얘만 할인을 안 하냐? 내가 필요한 박스만 할인을 안 하네. 인기가 많나? Yes! 일단 박스 주문했습니다. 박스 주문 완료. 그리고 또 그거 해야 되는데, 편지지 수정해야 되는데. 편지지 왜 배터리 나갔다. <laughs> 배터리 충전하는 동안 이제 사업자 등록 한번 내볼까요? 자, 이렇게 사업자 등록 신청도 했고요. 지금까지 달려오느라 고생 많았다. 진짱. 그리고 사업자 등록 신청했고 박스 샀고, 이제 여러분께 보낼 편지지는 지금 좀 수정을 해서 바로 인쇄를 맡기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박스 하나 도움. 아, 이것도 이제 28개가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? 여기 업체 대리님한테도 물건 잘 받았다고 연락을 드려야 될 텐데. 오! 이제 여기에 이제 27개만. 부서질 것 같다. 여기 28개만 있으면 개수 맞습니다. 왜 여기에 4개가 더 있지? <laughs> 왜 32개가 있지? 뭐야, 내가 잘못했나? 암산을 해볼게요. 32에 28은 60. 그럼 내 상자에 120개, 80, 211, 242, 274, 304. 개꿀. 서비스인가 보네요. 서비스 감사합니다. 일단 그러면 인형은 많이 오면 많이 왔지 덜 오진 않았다. 품질도 good! 좋습니다. 이제 드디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 수 있겠네요, 여러분. 아니, 지금 판매 개시를 제가 9월 초중순에 여름 휴가 예정이라서 지금 바로 오픈을 할지, 여름 휴가 때 또 제가 못 보내드리지 않습니까, 여러분께. 그래서 휴가 공지를 때리고 잠시 배송을 멈추면 너무 건방지지 않니? 그냥 제 마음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곧 판매를 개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화이팅!